오게끔 이동시켜줘요. 천천히 가야 부딪히면 안 돼. 그 다음 뒤로 빼야지. 걔를 뒤로 빼고, 이제 손으로 얘를 돌려. 아니, 그냥 돌려, 손으로. 척 풀었지? 응, 잘 먹지? 어. 그 다음에 들이대, 살살살. 들이대, 들이대고 돌려. 그러니까 왼손으로 쟤를 돌리고, 오른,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들이대, 계속. 들이대야. 야, 쑤셨어. 다잖아, 이제, 기자. 자, 돌려봐, 살살 척을. 척을 돌려봐. 그럼 최대한 좁아지는 곳이지, 좁아지는 곳. 쟤, 쟤는 벌어져 있고, 천천히 돌려, 천천히. 천천히 돌리면, 거기가 제일 좁아졌지. 거기를 눌러줘야 돼. 응, 아니지. 얘를 눌러줘야 척을. 몇 번이야, 지금 그 방향이? 응, 사 번을 눌러줘. 조여주는다는 뜻이야, 눌러. 누를 때는 그게 힘드니까, 사 번 기억했지? 얘를 직각으로 놓고 조여. 그리고